기다리고 기다리던 나랑나 오비즈 컬러파크 삼 탄이 돌아왔습니다. 우와! 그동안 신비아파트 시즌 사 피규어들이 주로 나왔었는데 오늘은 다른 시즌의 피규어들을 데리고 와봤어요. 자, 그럼 색깔이 있는지 없는지 검열을 들어갑니다. 짠! 오, 오랜만에 충목기! 어, 탈락. 아! 어? 하동기! 어, 있어, 있어, 있어. 푸른색 있어. 야호! 이런 기분이구나. 아니, 우리들도 좀 대우 좀 해줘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너무 늦게 불렀죠.
Yes!
그 다음, 벨페고르. 에, 에, 이거 참고로 보라색 뿔입니다. 파란색 아니에요. 탈락! <laughs> 노인 공격 몰라, 노인 공격! 입질쟁이! 탈락! 와, 계속 나 혼자 논다. 야호! 부럽다. 치사하다. 웬디고! 어, 푸른 뿔! 나 돼요, 돼요! 우후! 이야! 야, 이거 말캉말캉하고 부드럽다, 야. 그러게 말이야. 이번엔 사토룡! 오, 철저하게 없어, 철저하게. 어. 강시! 있지롱! 야호! 오랜만에 예전 피규어들을 꺼내니까 너무너무 반가운 시간이네요. 야호! 블랙 웬디고는 철저하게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보라색 눈에, 보라색 입에, 보라색 머리 탈락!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얘 이름이 뭐였더라? 모죽이랑 어, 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뭐였지? 으아우, 구묘죽이! 구묘기랑 모죽이의 합체 귀신 구묘죽이! 미야옹! 없어요! 오, 인큐버스! 나 발판 파란색. 오, 그러게 몸에는 파란색이 일도 없는데 발판이 파란색이에요. 야호! 나 쟤 때문에 악몽 꿨잖아. 책임져라. 토명기 있지롱. 그리고 컬러파크에 토명기가 없으면 안 되죠. 맞아요. 야호! 야적이? 야적이 오랜만에. 안녕. 와, 누가 봐도 파란색 그 자체. 웬디 카브라. 예! 그리고 예! 정말 멋있었죠? 만티 두억시니. 난 몸 자체가 파란색이요. 우와! 아니, 만티 두억시니 색깔 다채로운데? 이렇게 해서 조금만 귀신 더 불러요. 맞아요. 오랜만인데. 그럴까? 잠깐만요. 귀신들의 요청에 귀신을 더 데리고 왔어요. 일단 오피키언 푸른색 파이프. 오케이. 어, 이제 좀 좁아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만 보내, 그만 보내. 안 돼요. 가져온 애들 다 해야 돼요. 장산범.
없고요. 근데 얘는 색이 너무 없다. 야호! 만티코어 없어요. 거의 뭐 장산범급인데. 에이. 도한 발판 파란색. 야호! 야호! 야, 오랜만에 도안까지. 마지막 슬렌더맨. 얘도 참 색이 단조롭네요. 에이. <laughs> 이렇게 해서 파란색 오비즈에서 신나게 논 귀신들. 자, 다음 색상. 오, 가장 많은 귀신들이 이 색을 보유하고 있죠. 빨간색이에요. 자, 그럼 떨어졌던 친구들부터. 예, 우와! 우와, 누가 중복 끼고 누가 오비즈인지 모르겠네. 야호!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통과. 이야, 진짜 뭐 한 몸이에요, 한 몸. 이게 모두 내 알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야적이 또 탈락! 에! 벨페고르 또 탈락! 어떡하냐? 입술쟁이 어예! 오, 색이 너무 예뻐요. 그쵸? 블랙 웬디고 핑크 있잖아요. 인정해줄까요? 오늘 핑크색 오비즈가 없거든요. 가위바위보! 어, 이겼어요. <laughs> 뭐야, 나하고 내가. 어, 오케이. 핑크색 드레스로 들어온 블랙 웬디고. 장산범. 아, 어, 빨간색이사 초룡. 핑크색! 얘 핑크색 됐으니까 나도 핑크색! 아, 이거 점점 느낌이, 에, 그냥 둘 다 탈락! 오, 치사해! 주황색. 에, 어, 빨간 조끼! 빨간 조끼! 구며주기, 빨간 조끼. 오케이. 핑크색! 아, 근데 핑크색 다 탈락시켰거든요? 아! 야, 그러면 난, 어, 입, 입! 우와, 완전 붉은색! 이거 검은색 아닙니다. 이 입은 붉은색이에요. 어, 살았다. 나 이거 오늘 한 번도 못 들어올 뻔했어. 야호! 도한, 오, 붉은색 손과 붉은색 뭐 하여튼 있어요. 예. 만티두억신이 계속 들어옵니다. 투명기, 이거 핑크색인데. 아, 이 핑크색 때문에 되게 애매. 아, 코 빨간색. 어허, 어, 살았다, 살았다. 화동기 역시 다채로운 색상의 귀신이에요. 야호! 웬디고 너무 옷을 안 입었다. 탈락. <laughs> 어, 오피키언 이거 갈색. 어, 아, 이거 애매합니다. 안 돼, 그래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빨간 눈의 인큐버스. 예! 강시! 부적, 이거 주황색이에요. 어, 이거 옷, 아, 어떡하지? 이게 주황색 같이 보이는데? 아, 이게 탈락! 어이! 탈락! <laughs> 이렇게, 어, 예상외로 빨간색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적당하네요. 적당해요. 야호! 너무너무 예쁜 색깔이죠? 노란색. 오, 화면 화려해지는 것 봐. 자, 역시나 탈락한 친구들부터. 나 눈, 눈 노란색. 오, 신난다. 계속 나 혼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건 어림없어요. <laughs> 강시 그냥 들어옵니다. 그냥 무사 통과예요. 예! 웬디, 어우 어떡해. 장산, 어 진짜 불쌍하다. 에이. 야적이, 어 이거 상아색, 노란, 요 노란색도 있어. 확실히 있습니다. 예. 그리고 황금빛 귀걸이를 한 벨페고르. 야호! 사토룡에도 노란색이 있네요. 나 볼이 노래. 블랙 웬디고 피부색이 근데 저 좀 누리끼리 하지 않아요?
웜에
아, 안 돼요. 아, 어, 만티코어. 나, 나의 피부 진짜 누리끼리해. 진짜 누리. 안 돼. 아, 우와, 진짜 노란색 얼굴은 이거죠. 오피키언이 정리해 드립니다. 예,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우와, 만티도 확실히 없는 색깔이 없어요. 다 있잖아. 예. 구묘주기. 구묘주기 노란색이, 아, 왜, 뭐야, 오비즈 쥐고 있어 머리카락에. <laughs> 탈락. 오비즈 숨겨놔서 탈락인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뭔 소리야. 인큐버스 없습니다. 그리고 보안. 와, 보안은 노란색 곳곳에 많네요. 예. 보안도 은근히 많이 들어온다. 투명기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예. 슬렌더맨. 에이. 와우, 다채로운 화동기입니다. 예, 노란색 옐로우. 예. 그리고 없어. 그리고 있어. 예. 오, 노란색이 지금 화면은 제일 꽉 찬 느낌? 예, 좁아. 밟지마. 자, 다음 색깔 가시죠. 어, 녹색도 색이 너무 예뻐요. 아까 탈락했던 친구들 중. 또 그중, 아헤! 어떻게 장산범 너무 불쌍해. 아! 만티코어랑 장산범 뭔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에 구묘주기 녹색 있을 법한데 없네. 인큐버스, 에이, 나 안 넣어주면 악몽 꾸게 한다. 에, 저 요즘 꿈 안 꿔요. 아! <laughs> 슬렌더맨도 얘도 참. 그나마 아까 탈락했던 입질쟁이 완벽한 나의 색. 와우, 단독 공연 들어갑니다. 휘휘. 오, 브레이크 댄스. 우후.
웜에
그렇지만 그 시간은 길지 않았으니 벨페고르, 나도 녹색 피부다. 야호! 와, 강시 오, 녹색 없어. 없어, 없어. 탈락. 오피키. 어? 눈동자에 이 녹색이 있어요. 약간 조금 밝은 형광 쪽의 녹색. 어, 살았다. 이야. 야야야, 우리랑 같이 놀려고 하지 마. 나 구석에서 놀게. <laughs> 구석에서 논대. 야적이. 예, 녹색 이파리. 그리고 뭐야, 다 있어, 다 있어, 정말 다 있어. 그러면 토명기는? 어? 토명기가 녹색이 없어. 어? 어? 안녕. 아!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어, 의리 없어, 의리 없어. 웬디 카브라 탈락. 사토 탈락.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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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안, 도안 탈락. 충목기. 헤헤, 찡긋. 어? <laughs> 어, 이번에 녹색을 찾아봐야 되는데 이거는 황금색이에요. 오, 없다. 오, 오, 우와, 역대 최고로 적은 수의 귀신들만 들어가 있는 녹색 컬러파크. 예! 여기가 천국이로구나. 어, 나 천국 가면 안 되는데. 야, 오늘 방송은 다섯 가지 색상을 보여드려요. 오랜만에 찍는 삼 탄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오비즈 삼 탄 빨리 찍으라고 오랫동안 요청해 주셨는데 제가 너무 늦게 찍어서 미안해서 말이에요. 어? 보라색 뿔! 이게 완전 혼연일체! 누가 누군지 안 보여! 아, 드디어! 나 또 들어간다! 아까 녹색에서만 한번 탈락했던 안티두억시님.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어? 보라색! 이거 보라색 계열 맞아요. 자주색, 보라색. 하여튼 내가 보라색에 쓰려고 계속 사투룡을 탈락시킨 거였거든요. 야호! 도하는 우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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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토명기! 토명기도 없어요. 아! 토명기 마지막에 가서 계속 탈락합니다. 아, 꼬리가 보라색이었어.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웬디 카브라는 꼬리가 보라색이야. 우와, 우와, 나도 몰랐어요. 야호! 아, 난 탈락인 줄 알았는데. 우와, 들어왔어. 그 다음 슬렌더맨. 어, 와, 블랙 웬디고. <laughs> 나 찾아봐라. 우와, 진짜 발판만 보여, 발판만. 야호! 인큐버스 탈락. 악몽 나 꿈 안 꾼다고. <laughs> 그리고 어, 없어요. 강시도 없어. 우와, 구묘주기 하체가 다 보라색이야. 야호! 약간은 연한 연보라색 계열이지만 보라색 맞다. 장산범과 만티코어. 여긴 어디? 난 누구? 우리는 왜 출연한 것인가? <laughs> 어, 어떡해. 웬디고 바이바이. 우와, 벨페고르 뿔 보라색. 어, <laughs> 그리고 야적이, 야적이 오, 보라색 철저하게 없습니다. 탈락.
와! 어깨에 보라색 있어. 화동기 정말 장난 아니다. 우와, <laughs> 내가 이 정도? 오늘의 왕은 나라고. 입질쟁이 없고요. 오피키온도 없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렇게 보라색도 약간 적은 수의 귀신들이 신나게 놀았고요. 아, 근데 얘네는 신났지만 내가 지금 마음이 불편해요. 장산범하고 만티코어 때문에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주황색 오비즈를 염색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아, 양이 너무 적어서 그래서 오늘은 주황색을 안 쓰려고 했던 건데, 튀지마! 나가지마! <laughs> 나가지마! 그래도 장산범과 만티코어를 위해, 어? 주황색이 있다! 주황색이 있어! 야호! 투명색과 주황색이 어우러진 오비즈에서 경험은 해봐야죠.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맞아요! 예! 나랑나 만세! 만세! 다음 오비즈 사 탄도 기대해주세요. 더 더 더 오래된 피규어들을 출연시켜 볼게요. 예!
나랑나.